예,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귀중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
고맙습니다.
예, 뭐, 제 시간에 발표가 진행되는 줄 알았는데, 예, 박면 선생님이 시간을, 정해진 시간을 다 쓰셔서 <laughs> 예, 저는 최대한 짧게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음.
예, 앞에서 그, 어, 신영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, 어, 박면 선생님이 강원도 지역의 어떤, 아, 예. 박면 선생님이 강원도 지역의 그 독립운동과 여성운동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또 이 자료를 발굴하고, 어, 그런 연구 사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고, 어, 그 공이 정말 지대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또 귀중한 발표를 해주셨는데, 뭐 제가 같이 작업을 하면서 이러한 부분에 뭐 다른 이의가 있다거나 그런 거는 어, 없을 것 같고요. 단지 이제 선생님 발표문에서 좀 참고가 되거나, 아, 좀 재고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들을 몇 가지 정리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제 토론문은 이십오 쪽에 있습니다. 이십오 쪽에 있는 토론 제가 정리한 것들을 읽는 것으로 간단하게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오 쪽 제일 마지막 문단부터 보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<clears throat> 그 강원 지역 여성 독립운동의 시기의 구분에 관한 문제인데요. 물론 이 논구가 뭐 독립운동, 여성 독립운동 시기를 구별하고자 하는 그런 논구는 아닌 거라고 생각하긴 하지만은, 어, 전체를 사기로 이렇게 구분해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. 근데 제이 기는 삼일운동만을 별도로 한 시기로 구분하여서 다른 시기와 형평상 문-, 어, 문제가 있다고 여겨지고요. 그리고 삼 기하고 사 기는 운동 형태나 이념 측면에서는 또 중복되는 부분도, 어, 있다라고, 사회운동, 이게 물론 사회주의 운동이 아니어서 이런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은, 그리고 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임의적으로 구분하는 것이 타당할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또 제일 기 국권회복운동이 있어서 전체 제목을 독립운동으로 이렇게 하기, 한정하기에는 또, 어, 국권회복운동은 사실 이제 독립운동은 아니니까요. 어, 그런 제목도, 어, 좀 재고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 다음 페이지의 두 번째는 강원 지역 최초의 삼일운동에 대하여서 최초 시위는 삼월 육일에 시위한 춘천 농업학교로 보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입니다.
본논문 칠 쪽에 여기 지금 발표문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이제 정명여학교 학생들의 그 삼일운동에 관한 언급이 있습니다. 이 정명여학교 학생들이 삼월 칠일 날 만세운동을 했던 농업학교 학생들의 만세운동과 같이 동조해서 만세운동을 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최초 여성 만세운동 오히려 정명여학교 만세운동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다음에 세 번째는 그 사 쪽, 어, 여기 발표문하고는 좀 안 맞겠네요.
여보세요?
어, 십구 절에 그 남성이 먼저 발의했으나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구 여성은 평등한 구성원으로서 독립적으로 참여할 것을 자발적으로 결의하였고, 이러한 그 평가, 어, 말을 정리를 해주셨는데 이것이 이제 정당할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예, 예. 안녕하세요. 아, 예. 잘,
중간쪽에 내려온 주 십삼 부분에서 강릉에서는 여성이 먼저 국채보상의 연금을 내놓음으로써 어, 모금운동 분위기를 자극하는 역할을 했다라고 했는데, 그 황성신문 기사 내용을 언급한 부분에서 전통시대 신분이 낮았던 관기 출신 여-, 여덟 명의 의연금을 내놓자 언론 보도를 통해 강릉의 부진을 꼬집은 것이다라고 하는 부-, 언급한 부분이 있습니다.
예, 예. 네, 지금 좀 시간이 돼가지고 저희가 확인해가지고 그때 전화드려서 통화를
그래서 이건 여성운동이라기보다는 어떤 하층민들의 그런 운동을 강조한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그 물론 여성 활동을 강조하는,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은 이해가 가긴 하지만은 좀 과하면은 본뜻을 오히려 또 왜곡할 염려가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이메일로 좀 정리해 주시면 이메일로 네, 그 주기가 많으시잖아요. 그래가지고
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제삼 기 사회운동에서 그 첫 번째 일 절 항목이 여성운동단체 단체 결성과 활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, 어, 정리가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성 권리를 주장한 사회운동인데 이러한 운동을 독립운동으로 볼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입니다.
한번 이메일로 부탁드려서 생각해서
본문에도 언급되었듯이 여성이 봉건적 가족제도와 사회제도 굴레에서 벗어나도록 의식을 촉진하는 계모 활동을 폈다라고 볼 때 여성 독립운동이라 하기에는 한계가 있다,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두노이처럼 반봉건운동에서 반제국주의 운동을 병행해야 독립운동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무리 제목을 대한제국기에서 대일항쟁기까지의 강원지역 여성운동을 이렇게 포괄적으로 표현하면은 물론, 어, 뭐 넣을 수 있겠지만은 독립운동이라고 한정한다면은 좀 어울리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제오 장 제사 기 반제국 제야운동이 시기적으로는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에 독립운동으로 설정되어져 있는데 그러다 보니 공-, 제목하고 내용이 잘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반제국주의 운동은 독립운동과 같다고 보아야 할 것인데, 그 강릉 여자 실수학교 학생들 및 다른 지역 학교 학생들의 동맹휴학 운동을 지하운동이라고 하기는 좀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되어지고요. 또 근우회 활동 같은 경우에는 어, 앞장에서 제사 장에서 어, 근우회 활동을 언급했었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, 또 민족 말살 정책에 대한 반대 운동도 언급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반제국 지하운동으로 포괄하기에는 장 제목이 좀 적절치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여보세요. 네네.
이러한 부분이 제가 좀 의견을 달리하는 부분이고요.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이제 박미영 선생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매불쇼는 한 달에 육백, 육백육십이요.
예, 이상입니다.
브이티 포함해서.
네.
네.
네, 한 문제에서부터 다른 구체적인 것까지 전체적으로 그 정독을 하시고 많이 지적을 해주시고 또 제언을 해주셨는데요.
네. 어, 네, 그렇습니다. 팟빵 다른 데는 뭐 처음에 하신다면 새날부터 하시는 게 좋고요.
어떻게 하는지 짧게 짧게라도 답변을 짧게 답변하고요.
예.
또 질문이나 더 토론하실 부분은 어, 종합 토론 시간에 좀 더 할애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은 뭐 모르니까. 그리고 어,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은 요새는 아, 요새는 이제 매불쇼 들어가시고 저기로 많이 들어가죠.
예, 옥찬호 선생님, 어, 바쁘신 가운데 제 원고 읽어주시고 이렇게 좋은 지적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단은 제, 어, 많은 사항에 대해서 제가 수료, 수용을 해서, 어, 어, 다시 검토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.
뭐 대한뉴스라든지 이 피피엘을 주는 데를 좀 서비스를 받거나 이렇게.
일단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면 첫째 이제 제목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이제 독립운동으로 돼 있는데 항일 독립운동 이렇게 하게 되면은 대한제국기까지 아우르는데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대한뉴스 같은 경우는 대한뉴스 같은 경우는 사회인데요. 저기 지금 제가 뭐 세미나 하고 있어서 예, 예,
그래서 항일 독립운동이 아니라 항일 독립운동으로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
네.
그리고 둘째, 어, 시위가, 어, 삼월 육일에 춘천 농업학교 시위가, 어, 당연히 그렇게 수용을 하게 되면 사실 삼월 이일과 삼일에 철원에서 이제 동-, 산-, 독립선언서를 배포하는 그런 운동이 또 있었기 때문에 그것까지 같이 검토를 한다고 하면은 제가 이 최초라는 부-, 부분에 대해서는, 어, 그 훨씬 더 많은 대중이 폭넓게 참여한 그런 최초라든지 어떤 이렇게 제한적인 부분으로 표현을 해야 되고, 어, 다른 그 최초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, 어, 좀 다시 검토를 해서 더 적합한 것으로 찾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, 어, 국채보상 운동에 대해서 여성들이 인식을 하게 된 거는 여성으로, 여성이 이 국채보상 운동이 남성 전원, 전원 남성 운동이었었거든요. 처음에 발기를 하고 그럴 때. 그러니까 여성들이 같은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여성으로서의 자각을 가지고 국채보상 운동을, 어, 전개를 저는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옥찬호 교수님께서 주신 의견까지 포함을 해서 다시 한번 이제 고찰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국채보상운동 기금으로서 강릉에서 관기 출신 여성들, 그러니까 일반 여성들이죠. 관, 관기, 관기가 아니라 관기 출신 여성. 근데 이 여성들이 어, 한 게 하층민 참여도 있었다, 이런 예시로서 선구가 됐는지, 여성들이 내놨기 때문에 선구가 됐는지, 그런 그 부분에서 의견이 좀 엇갈리는데요. 저는 어, 여성이라는 점에 좀 더 방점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. 왜냐하면 그 유림들이 어, 지, 어, 유림으로서 남성이고 유림이고 지역사회의 거의 그 지배층이니까 어, 그런 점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어, 하층민을 만약에 어, 하층 그런 두 가지 성격을